구호 한번 하시죠. 구호 한번 하시죠. 구호 한번. 구호 한번 해라. 하나 그거 구호 구호로 한번 해라고요. 구호 구호 한번 하시죠. 구호만 하나. 아, 한 번 더 하시죠.
의령군 전 현직 군수 불법 및 의령군 비리 관련 규탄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김채용, 오영호, 이선두 전 현직 의령군수 비리 게이트 토요애 유통 관련 전면 수사하라. 법정 폭로 의령군 불법 부의계약에 대해 철저한 진상규명과 강력 수사 촉구한다. 임진왜란 당시 어병으로 일척족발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한 자랑스러운 역사를 간직한 어병의 발상지이자 풍위의 고장으로 명예가 더 높은 우리 고장이 전 현직 군수들의 부정부패로 헤어날 수 없는 나락으로 빠져들고 있다. 이에 우리는 이들의 부정부패를 사법기관에 여러 차례 호소했지만 저들의 기득권에 가로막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이다. 군정사상 최악의 부정부패로 논란이 되고 있는 토요애 비리는 토요애를 출범시킨 김채용 전 군수부터 오영호, 이선두 전 현직 군수까지 비리 명단에 올라있다.
아, 자로 여기 그래갖고.
의령군은 더 이상 삼만, 삼만 국민들을 기망하지 말고 모든 정보를 공개하고 국민들 앞에 사죄하라. 사법기관은 현재 토요애 비리 관련자들이 증거인멸을 시도하고 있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는 만큼 성역 없는 수사를 펼쳐 관련자들을 모두 구속 수사하라. 앞서 지난해 경찰청은 오영호 전 군수의 비리 사건을 수사하면서 토요애 관련 자료를 넘겨받아 칠 개월을 검토하고 반환했다. 하지만 이후 한 달여 만에 토요애 비리가 희망연대로부터 터져나왔다. 이 시점에 오영호 전 군수가 사법기관을 대상으로 금품 로비를 하고 다닌다는 설이 지역에 파다했다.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마산지청 검찰 수사관이 수사 관련 정보를 빼돌려 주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우리는 이와 관련해 의혹이 넘치는 만큼 당시 오군수의 수사를 관장했던 창원지검 마산지청과 경남경찰청의 감찰을 정식으로 촉구한다.
네, 네, 어떻게 하고 있어? 들어가가지고.
또한 지난달 십사일 이선두 군수 재판 당시 이 군수로부터 금품을 받았다고 양심선언한 증인이 출석해 폭로했던 의령군 불법 수의 계약에 대해서도 철저한 수사를 촉구한다. 증인은 재판장 앞에서 선거 관련 공사업자들의 줄세우기가 자행되고 있는 현 실태를 적나라하게 설명하면서 선거운동이 공사 수주로 연결되는 바로 밑이라고 증언했다. 재판장은 증인을 신문하던 중 방청석에 자리 잡은 이군수의 측근들을 의식한 듯 증인에게 현재 방청객 중에 선거에 개입해 공사 수주의 혜택을 입는 수혜자들이 있느냐는 질문을 던졌다. 이에 증인은 입장이 난처해 답변을 하기가 곤란하다고 즉답했다. 이날 방청석에는 이군수의 측근으로 분류되는 공사업자들이 대거 참석해 이군수로부터 눈도장을 찍는 진풍경이 연출했다. 이곳은 우리 고장이 현 실태다. 이날 방청석에 참가한 대다수가 선거에 출석해 몇 년째 수의계약을 독식하고 있는 자들로 넘쳤다. 특히 이들 중에는 의령군이 발주하는 조달청 강급자재 브로커로 거론되는 이들도 상당히 많았다. 이에 우리는 오영호 전 군수부터 현재까지 발주된 수의계약 및 강급자재 계약건에 대해 정식으로 수사를 촉구한다. 사법기관은 법정 폭로가 된 이상 의령군의 불법과 관련해 철저한 수사로 단연간 적폐로 뿌리 깊은 우리 고장의 부정부패를 척결해 주길 간곡히 당부한다.
우리들은 의병의 후손으로 사법기관에 아래와 같이 단호하게 고한다. 하나, 김채용, 오영호, 이선두 등 삼 대 군수가 비리 의혹에 연루된 의령 토요애 게이트에 대해 강력 수사 촉구하며 관련자들을 모두 구속 수사하라. 하나, 오영호, 이선두 전 현직 의령군수 관련 위증교사 혐의와 법정에서 폭로된 불법 수의 계약에 대해 즉각 전면 수사하라. 하나, 의령군은 토요애 관련 모든 정보를 공개하고 국민들의 의혹 해소에 즉각 답하라. 하나, 의령군 의회는 더 이상 국민들을 기망하지 말고 토요애 비리 사태 진상규명을 위해 본연의 의무를 다하라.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칠일 희망연대 본부 희망연대 의령지회. 네, 감사합니다.